찬송 백팔십사 장, 백팔십사 장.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한 이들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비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함께합니다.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아멘.
교재는 삼십육 페이지 이십과 에베소 사역. 에베소 사역. 실질적으로 바울이 에베소에 대해서 사역을 했던 때가 지금 요 십구 장입니다. 요때부터입니다. 이상하게 여기를 잘 건너뛰었어요. 자, 일 일차 세 번째 전도 여행 일 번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십구 장 일, 칠에서 아볼로에 대해 알게 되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볼로에 대해서 지난번에 살펴보았잖아요. 그런 언변이 아주 좋은 사람이고 이집트 알렉산더에서 태어났던 사람이에요. 거기서 태어난 유대인이었는데 여러분 그 십팔 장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팔 장 이십사 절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에베소에 이르니, 그 이집트에서 쭉 타고 올라와서 에베소에서 그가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었다. 그러다가 오늘 십구 장에 보게 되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십구 장 일 절에 보면은 에베소에 있다가 아볼로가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고린도로 갔어요. 그런데 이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성경을 가르치기는 가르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았어요. 요한의 세례까지만 가르쳤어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자, 그게 이제 일 번이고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번으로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질문에 에베소 교인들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그런데 이제 바울이 이제 삼 차 여행 중에 저 윗지방, 그 갈라디아 지역, 그리고 갔다가 제자들 굳건히 하고 해안가로 내려옵니다. 이 서쪽 해안가로 와서 에베소에 와서 딱 보니까 어, 이 절에, 이 절에요. 딱 보니까 아는 거죠. 바울이 딱 보니까 아는 거예요. 이 절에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요. 성령을 받았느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삼 절에 바울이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laughs> 여러분, 요게 이제 아볼로가 에베소에 이르렀을 때에 그가 알았던 것이 요한의 세례까지 알았어요. 그런데 거기서 아볼로가 가르쳤는데 다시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제자들을 만나서 물었어요. 성령을 받았느냐? 우리는 성령을 모른다. 그럼 무슨 세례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이 대목이. 왜냐하면 왜 이런 결과가 일어났나요? 아볼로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아볼로가 저 요한의 세례만 알았더니 이 에베소에 가르쳤던 사람들이 요한의 세례만 알아요. 이게 중요하고. 근데 성령의 세례는 몰라요. 지금 제가 한국의 교회를 굉장히 염려하는 게 미래를 향하여 염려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이 사실 중요해요. 중요한데 어디까지만 가르치느냐 하면은요, 어, 지적인 부분을 가르쳐요. 거기에 끝나버려요. 여기서 말하면 요한의 세례까지 끝나요. 성령의 세례를 터부시해버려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신학교 교수들이 기도를 거의 안 해요. 이건 제가 신학교 다닐 때도 굉장히 심각했었거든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냥 사변적이고 논리적이고 그저 이성적인 것만 계속해서 가르쳐요. 그리고 그것이 교회에 들어오다 보니까 교회도 이제 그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 앞으로 한국교회 미래가 다음 세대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고민이 이제 굉장히 깊어지는 부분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삼 번에 가면 나오는데요. 삼 번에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안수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 자기들은 성령의 세례를 모른다. 듣지도 못했다. 이러니까 바울이 사 절에 보면은 십구 장 사 절에 보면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예수님을 소개해요. 이런 반드시 교회나 내 개인의 모든 신앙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예수 믿었으니 끝났다. 이거 절대 이거 아닙니다. 그 뒤에 보면 오 절에 보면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요. 그 다음에 육 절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요. 신학교에서 이거 안 가르칩니다. 이걸 터부시해요. 뭐 이거를 방언하고 이러면은 뭐 수준 떨어지는 사람처럼 취급해버리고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건 이제 이거 보통 심각한 일입니다. 심각한 일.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안수했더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표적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강력하게 임재했다는 표적이 뭐냐 하면은요, 방언입니다. 방언이에요. 방언으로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사도행전 계속 읽어보라니까요. 진짜 읽어보면 이런데 이걸 빼버려요. 이걸 안 해요. 그러니까 머리에는 알아요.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왜 성령에 임하실 때에 방언으로 나타나는 줄 알아요? 제가 이 얘기했잖아요. 사람의 복은 입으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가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첫 번째 다스리는 것이 이게 입이거든요. 근데 방언 기도를 계속 그냥 방언 기도를 방언을 받는다고 해갖고 특별한 거 없잖아요. 해야 돼요. 해야 돼. 방언은 왜냐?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건데 말씀 묵상하면서 방언으로 계속 하다가 보면요, 이 내 혀를 다스리고 내 마음을 다스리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능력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 다 이성적인 것만 딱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 뭐냐? 이게 입만 살아가지고 아, 아는 거는 많으면은요, 입만 살아가 제어가 안 되고 통제도 안 되고 복음을 전하는 능력도 없어요. 거기가 전부 그래가 교회가 시끄럽고 마귀의 사탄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주 이게 숙제예요. 숙제. 숙제.
어, 이 진짜 미래 우리 한국 교회에, 그래서 여러분들 방언으로 많이 하십시오. 방언으로 하실 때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묵상하는 말씀이 두 가지예요. 첫째는 전도서 십사 장 십사 절, 저의 그 목회적 태도, 목회적 어, 자세가 흐트러지면 안 되거든요. 잠언 십사 장 사 절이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그로 말미암아 얻는 것은 많아요. 항상 그거를요, 이 목회에 이제, 이제 그거죠. 내 삶을 다 태워 넣어야 되죠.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위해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제가 늘 얘기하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믿는 자들에게는, 예, 내가 너희 표적을 주는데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 주. 그럼 묵상하면서 방언으로 계속 기도하고, 그 속으로는 육으로 기도하고 입으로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거기에요, 거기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요. 여러분, 방언이 성령 하나님이 주신 거라니까요. 하나님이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크십니까? 그 주님이 주신 거는요, 다 우리하고 비교할 수 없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여튼 이 방언으로 집중해서 많이 하십시오. 이거를 소중성을 모르면은, 소중함을 모르면 뭐 해봐도 별거 없네. 그거는 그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 그 단계. 계속 치고 밀고 들어가면요, 그 다음 단계가 나온다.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를 만나야 이제 <laughs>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즐겁다. 이게 이제 그 왜 그랬는지 저는 옛날에 몰랐어요. 기도가 괴로웠어요. 예. 근데 그 즐거움의 단계가 오게 된다. 자, 사 번. 미흡한 아볼로를 보완하는 바울의 태도가 여러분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자, 바볼로, 바오, 아볼로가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조금 미흡했어요. 그 미흡했는 것을 바울이 가서 채워주죠. 이렇게 보완적인 관계입니다. 보완적인. 사람은 은사가 완벽할 수 없습니다. 다 갖춰줄 수 없습니다. 아, 우리 교회에 나오는 분이 불만이 있을 수 있어요. 뭔 줄 아세요? 아니, 다른 교회는 목사님 교인들 데리고 밥도 잘 먹으러 다니고 하는데 저는 소화 기능이 약하니까 먹으러 다니는 게 괴로움이에요. <laughs> 다 집에서 내 먹는 거 다 근데 다니면서 먹는 걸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만나보면 어디에 가면 맛집이 있고, 이야, 어제도 공부하다가 만났더니 어떤 목사님은 와, 해운대 그 어디 가면은 그 대구탕을 기가 막히게 한다는 거예요. 대구탕을. 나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음식점 기가 막히게 하는 데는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진짜 내 솔직한 마음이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누가 오면은 고민이에요. 그때부터 어디로 데리고 가야 되지. 예. 그럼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그거 안 되는 거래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그거의 부족한 점을 어떻게 하느냐면 서로서로 보완해주고, 이게 막, 막 그냥 지적하고 왜 그러냐 막 그게 아니라 서로 조금 보완해주고 완벽해질 수가 없다네. 그래서 성경의 고린도에 보면 우리 주님이 강조하잖아요. 우리는 한 지체다. 바로 그거예요, 그거. 아, 목사님이 이 부분이 좀 약하네. 그럼 그 부분을 내가 말 없이 아무 없이 보완해주고, 또 우리 성도들 이쪽 부분이 부족하네. 그러면 이쪽에 있는 권사님이 또 말 없이 보완해주고, 요렇게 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는 아주 중요하고 강력한 능력이 공동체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목사 개인의 능력으로 안 나옵니다. 그거를 깨달을 때 그 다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저도 옛날엔 그거 몰랐죠. 그러나 아, 이 공동체의 위력이요, 어마어마하구나, 어마어마하구나. 그러므로 어, 우리가 이 권사님도 이제 하시잖아요. 채팅방. 거기 보면은 아멘 한번 올리는 게요, 자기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공동체 안에 거기 채팅방에 있는 사람들의 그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 공동체의 위력이 거기 나옵니다. 우리 혁이가 얼마나 이뻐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 연약한 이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제가요, 요즘 와서 더 깊게 깊게 느끼는 거거든요. 그 혁이는 저보다요, 하나님의 사랑을요, 몇십 배 더 받아요. 제가 그걸 알거든요. 아주 순박해요. 아주 순수해요. 그래서 아, 이제 행동이 때로는 이제 어눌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는 어, 우리 형제구나, 그거를 어, 느끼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어, 우리 하루를 살아갈 때에 서로서로 연약한 부분들은 우리가 기도, 강력한 기도를 통해서 보완하고 그런 마음으로 공동체를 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김용기 장로님 오늘부터 십일 일 토요일까지 돌아오실 때까지 어, 목사, 아, 장로 수양에 중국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 채신교회 공동체 가장 중요한 부분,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몸이 연약하여 나오지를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먼저 기도하라 하셨으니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힘을 다하여 우리 채신교회를 향한 기도의 입술이, 기도의 소리가 더 커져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또 하루를 시작하는 채신교회 모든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마음에 아픔이 있으면 위로하시고 몸에 연약함이 있으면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직장과 사회생활하는 속에서도 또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김장로님 멀리 중국까지 하나님 수양회를 떠납니다. 하나님 돌아오는 날까지 또 우리 장로회를 앞장서서 이끌 때마다 주님께서 지혜와 그리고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